걔가 물 땅이라 그런가?
아니, 이 새끼 왜 자꾸 HP 회복만 써? 마지막인가? 포켓몬. 아이, 진짜. 아, <laughs> 아, 진짜 돌겠네, 이 새끼.
내가 전
때리면 회복해서 풀피 되고, 때리면 회복해서 풀피 되고. 무한의 굴레인데, 지금. 또 맞았다, 이 새끼. 아, 나 진짜 개짜증나. 한 방 더 안 나냐, 이거?
가죽을 주는 애가 해야겠네.
자, 스왈로. 헤비 반환으로. 그걸 잘라줘. 너는? 오케이, 원콤.
약간 좀 지그재구리를 잡으면 가죽을 주지 않을까?
아, 이거 따. 얘가 보스. 뭐냐?
레트라? 레트라?
생태자 거품 한 방에 5명 죽었는데? 아, 개꾸.
법이하게 레벨 차이가 있어가지고. 텔이 노멀인가 얘?
배지 어떻게 해?
그거 배지? 그냥 갖고 있어야 돼. 인벤 차지하고.
아니, 막,
배지 케이스 만드는 방법이
아발.
규토리 모아야 되는구나.
버렸는데.
농사 진짜 이거.
그래, 집, 땅고르. 이거 봐봐, 메가전용.
야, 여기다가 뼈가루 뿌릴 수 있냐?
다가?
아니면
나 뼈가루가 없는데.
버그인가?
이렇게 에브네.
걔 진화시키면 이렇게.
야, 얘 타지냐?
아니?
너도 얘 하나 잡아라. 아까 떠다니던
오, 이거 되네.
것 같은데. 아! 그래서 포켓몬
이렇게 또 나왔네.
왔네. 지울래?
어? 지어?
안 지울 거야?
어디다 지을 건데?
그 문제.
마비의 상태에 빠져? 성공시켜주고.
을 웬만한 포켓몬 센터 옆에다
근데 어차피 만들 수 있어가지고 포켓몬 치료기도. 이건 잡았지. 무조건이지. 하나 뭐 써봐. 이거 못 잡으면 솔직히 개버그.
걸지 마시죠.
이거를 못 잡았. 아, 치료기는 바로 만들 수 있어.
모르
근데 내가 이미 저기다 규토를 심어가지고 이 근처에 지금 거야.
왜 지워야 된다고?
이미 여기다가 규토를 심어버렸어.
4개 심은 거 아니야?
맞아?
4개 때문에 여기다 지워야 되는 거야.
당연하지. 이 4개 모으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소리 3개
근데 다 같은 규토, 같은 색 규토리로 무슨 색이야? <laughs> 나 빨강 이거 4개거든?
날 거야?
<laughs> 안 뜨나이 그럼. 32레벨에 존내 세.
파란색 2개에다가 검.
차를 못.
개꿀맛.
진짜 집터 뭐.
그거를 날아다니는 네가 찾아야지. 나.
<laughs> 그렇긴 하. 관장 여기 체육관 위에다 지을래?
<laughs> 어떻게 올라가?
일단 난 올라. 잠깐.
정말 내아울병이다. 아이, 진짜
뭐야? 갈치 엄청 멀리 갔네.
사막에서 잡을 애가 있어가지고
사막? 사막이야?
잡아야 되는 뭐. 아!
이게 죽으면 안 되지.
비야 꺼져라.
저 스킬 빼면 내가 너무 약해. 모래바람이 지는 안 붙이네.
왜 18시 5분으로 나오고 있네. 달이 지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미안.
대부분은 다 버그임. 오케이, 이제 하네.
집 여기다 짓자.
아니? 아, 잠깐만. 유토브가 있거든?
딱? 오케이.
저 자식 잡으면은 타고 다녀야지.
야? 멈추지.
오케이, 오케이. 야, 나 피가 별로 없.
가만히 있네.
이게 안 맞아? 어? 몸을 통과하는데? 야, 미친 새끼야! 아니, 아니?
각을 탁 부려서 호! 호!
저 개버그 쓰네, 저 새끼.
자, 이럴 때는
어, 뭐야? 왜 나랑 붙지? <laughs> 야, 나 원콤 나는 거 아니지? 나 풀타입인데? 개 아플 것 같은데? 삐리 원콤 난 삐리다, 그냥. 삐리.
하나밖에 없지. 수면가루 걸어가지고 어떡해?
하나 잡긴 했는데. 수면가루 근데 이거 많이 쓰면은 걸리잖아. 아, 이 새끼 날개시기만 존내 쓰는.
오히려 다행 아님? 바로 걸릴 때
대체 너도 나한테 관전하면 되는
내가 왜 관전을
거야? 야, 잠깐만. 수면.
야, 됐네. 써.
슈퍼볼 하이퍼볼 슈퍼볼 하이퍼볼.
슈퍼볼, 슈퍼볼. 어차피 슬립 상태를 지금 못 잡아도 되잖아.
아니, 나 근데 이거 씨 뿌리게 해가지고 못 잡으니.
오,
오, 오.
유토브 얘 날 수 있나 근데? 응, 한 1레벨 더 up 시켜야 돼?
아,
잠깐만. 유토브 레벨업.
내가 나는데? 내가 나는데 너가 못 난다고.
걔는 그게 최종진 아니야?
나도.
아, 미친.
최종 진화가 나발이고 커야 되는 거 아님?
캔호로. 이거 작아도 날 수 있긴. 아, 일단 집 어디까지일 건데. 이미 너무 멀은 곳에 온 거야.
따라오세요.
어차피 미니맵에서 상관없긴 한데. 뭐 하시세요? 아! 나대는데 얘가? 피가 풀피가 됐지.
레벨업 한 거 아니야?
철반석. 아까 말에 철 놓고 왔던 게 생각해보니까.
철 어디 있는지 가지고.
아까 그 체육관 있던 마을에 대장간. 화로도 개와라.
그래서 쓸만 달았다.
얘 유토브 공격 스킬이 바람 일으키고 이게 용의 분노가 있고. 초반에 용의 분노가 좀 사기긴 하다.
동박치기 아세이.
그건 날개치기 아니야.
뭐요? 보스 전설의 트레이너 야도란. 봐봐. 알로라 폼이야.
뭐야, 야도란도 메가진화가 있어.
이거 알로라 폼 아니야?
그래? 빨리 철이나 줘봐.
야도란.
철 몇 개 있냐? 8개밖에 없지. 망했는데?
철이요? 9개인데.
아, 빨리 켜보라고, 이씨.
알았다고.
제발. 이게. 아, 잠깐만. 아, 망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모자 분해 못 지키냐? 빨간색 가루 주지. 오, 잠깐만. 이거면 되지. 금해모가 있었지? 금해모 근데. 아, 왜 빼?
내가 뺐네? 빠지네. 아, 메가야도란이구나. 메가야도란이었.
금해모 내구도가 상당한데. <laughs> 망했는데? 만들 수 있나, 이거? 야. 아니네. 아니야?
응?
그치, 이거 계속 클릭하고 있으면 돼. 그러네. 계속 클릭하고 있으면 되네. 그러니까. 제발요. 끝! 나이스! 딱 마지막에 딱 필요한 재료?
필요한 재료 있냐?
뭐야.
어. 짜프니야.
Goldeen, Goldeen.
아, 빨리 근데 집 지어야 돼. 이거 치료기 만들면은 다시 못 부셔.
먼저 지어야 될 것 같아.
집 먼저 짓긴 해야 돼.
줄 짓자. 집을 나무 좀 캐올게. 자작나무랑 참나무 한 세트씩 적당하게 짓자.
왜?
동굴에도 애들 스폰되지 않냐?
동굴에는 골뱃이나 주뱃이나 아니 땅 타입 애들 되긴 하다.
털을 좀 막
Hakuna.
만.
나 동굴 들어갈게. 야, 나무나 캐. 이건 쓸모없는 것들을 얻었어.
딱추. 아름다워. 오, 되게 메트라다. 어.
네, 베테랑.
베리 베리 아니라.
기충전 존내 쓰레기 같지 않냐?
에너지.